없는 날입니다. 2년이 지나고 이 순간 이 자리에서 그날의 증언을 할 수 있도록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신 우리 조원진 대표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그날은 정말 암흑적인 날이었습니다. 그 전날부터 밤샘 중계를 하고 경찰 벽과 또 우리 애국 시민들이 몸싸움을 벌이던 그 최전방에 단 한 명의 유튜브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유튜브가 4명 정도가 있었는데요. 그 경찰 벽하고 그 전북경찰청 스피커가 떨어진 그 자리로 지나갔던 유튜브 바로 락티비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다큐멘터리도 제작을 해서 유튜브에서 방영을 했었고, 또 그 현장의 영상을 있는 그대로 리얼로 편집을 해서 올렸더니 전 세계에서 다 차단이 돼버렸습니다. 이유는 고 김혜수 씨의 그 사망한 모습이 너무나 충격적이었다고 유튜브에서 영상을 차단하고 락티비도 그때 차단이 됐었습니다. 그날 전날부터 저는 이상한 감지를 했습니다. 이곳 광화문에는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은 경찰 차벽이 안국동에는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예감 이상했었습니다. 그 당시 탄기국 관계자는 탄핵이 각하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날 그 단상에서 여기 계신 조원진 대표님, 허평환 장관님도 계셨지만 돌아가신 정미홍 사무총장, 우리 대한애국당 초대 사무총장이 그 자리에서 여러분 5가지의 항목 중에서 4가지가 무죄가 나왔습니다. 이제 한 가지만 무죄만 나오면 대통령이면 탄핵이 기각이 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불과 1분 40초 후에 그것은 모든 사람들이 패닉으로 몰아간 8대0 파면 선고가 내려졌죠. 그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은 패닉으로 몰려갔고 심지어는 방송 언론 카메라에다가 사다리로 맺히신 분도 계시고요. 방송 언론 기자들과 섞여서 많은 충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손상대 사회자가 흥분을 하면서 헌법재판소로 돌격하겠습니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런 이후에 무대 위로 김밥이 날아가고 돌이 날아가고 여러 가지 물건들이 날아간 후에 손상대 사회자가 그것 때문에 흥분했는지는 몰라도 헌법재판소로 돌격하겠습니다 말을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들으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러자 많은 분들이 흥분을 해서 무대 뒤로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뒤를 따라간 카메라를 들고 제가 그 현장을 따라갔는데 경찰청장도 지금 거짓말을 하면 안 됩니다. 버스를 탈취했다는 것 해서 경찰 차벽을 들이받아서 그 경찰 스피커가 떨어졌다고 계속해서 경찰청에서는 그렇게 얘기하는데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그 당시에 버스에 탔던 분은 정효석 씨고 그분이 올라타서 시동은 걸었지만 그 버스는 움직이지가 않아서 많은 애국 시민들이 뒤로 밀었다 앞으로 밀었다 하면서 총 13번의 충돌을 합니다. 경찰 차벽 13번 충돌을 하는데, 그런데 이상한 게 첫 번째 충돌을 하는 순간부터 그 전북경찰청 스피커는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충돌할 때부터 13번의 충돌을 하면서 그 스피커가 흔들렸는데 그 흔들리는 스피커를 보고 경찰 병력들은 뒤로 후퇴를 합니다. 경찰 차벽 뒤에서 그 경찰차에 있던 경찰 병력들이 뒤로 후퇴를 하고 그 시민들이 밀어붙였던 시동을 걸고 경찰 이 버스가 뭐 뉴스에는 그렇게 나오죠. 경찰 버스를 탈취를 해서 고속으로 달려가지고 경찰 차벽을 들이받아서 그 경찰청 스피커가 떨어졌다, 이렇게 뉴스에는 다 나왔습니다. 그러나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시민들이 경찰 버스를 밀어서 뒤에서 밀고 앞으로 당기고 뒤에서 밀어서 13번의 충돌을 하고 1m 간격이 벌어졌습니다. 그 경찰 차벽과 경찰 버스 사이가 1m 간격이 벌어지자 그쪽으로 많은 분들이 한 분, 두 분씩 들어가기 시작했는데 몇 분 되지도 않는 분들이 들어갔는데 경찰들은 이미 자기들 버스 차벽 뒤로 다 후퇴를 한 상황이고 그 흔들렸던 스피커는 아직도 정지가 돼 있었습니다. 그때는 이미 정효석 씨가 버스에서 이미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 이후 13분 동안 그 아비규환의 현장이 진행이 되는데 그 전북경찰청 스피커 밑으로 어느 분이 맞을지 모르고 어느 분이 그 스피커에 깔릴지 모르고 많은 애국 시민들은, 경찰들은 뒤로 후퇴한 상황에서 애국 시민들이 누가 당사자가 될지 모르는 그 현장 밑으로 많은 분들이 유턴해서 돌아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곳에 제가 지나간 불과 1분 30초 후에 뒤에서 쿵 하고 엄청나게 큰 소리가 났는데 주변의 상황이 워낙에 많은 소음과 많은 시민들의 아우성으로 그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 모르고 있다가 어느 아주머니가 한 분이 달려와서 락티비님 저기 사람이 죽었어요 하는 겁니다. 제가 다시 돌아가서 보니까 제가 바로 지나왔던 그 길, 아마 조금 더 일찍 떨어졌다면 제가 아마 그 자리에서 즉사를 했을 겁니다. 다시 가서 카메라를 거기에 들이대는데 정말 그 현장은 그냥 흐르는 피가 아니고 김혜수 씨의 두개골이 파열이 돼서 피떡이 뭉개져 있었습니다. 오바이트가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 현장을 기록을 해놔야 된다. 방송 언론 기자 새끼들은 전부 다 경찰 뒤에 등에 경찰벽 뒤에 경찰과 협력해서 우리를 찍고 있었고, 오로지 그 현장을 찍고 있는 것은 제 카메라 한 대밖에 없었기 때문에, 제 유튜브 한 대밖에 없었기 때문에 오바이트가 나오고 속이 비틀어졌지만 이 현장을 찍어놔야지 우리가 나중에 이 진실을 밝힐 것이다 하고 그 현장을 계속 찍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많은 분들이 버스 위에서 경찰들이 방패로 찍어 올라가고 있는 시민들 아무것도 안 들고 무저항, 비폭력 무저항, 아무것도 안 들고 경찰 버스 위로 올라가신 분들을 경찰들은 밀어내고 방패로 찍어서 떨어뜨리고 사정없이 2m 50이나 되는 그 경찰 버스 위에서 아주머니든 남자분이든 그냥 밀어서 밖으로 떨어뜨려 버렸습니다. 그 증거 자료들은 저희 락TV에 다 있습니다. 생생한 자료들로 다 있습니다. 경찰청장 거짓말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런 증언의 자리를 다시 한번 마련해 주신 조원진 대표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이 대한애국당 제가 이 길로 왔다는 것이 오늘 너무나 자랑스럽고 오늘 이 증언을 해주실 수 있게 해주신 조원진 대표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